자, 이제 첫 번째 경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노래 좋아요.
먼저 첫 번째 복싱 마이너스 72kg 계약 체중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노래.
양 선수를 소개할 텐데요. 먼저 블루 코너. 네, 아직 입장 아니고요. 네, 먼저 블루 코너 차세대 기대주 성시헌.
네, 성시헌 선수가 이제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이에 맞지 않은 노래를 일단 선택을 했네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자, 여러분 첫 번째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와
2007년생인데 이 노래를 또 어떻게?
2007년생 20살이에요.
환호를 보내주세요.
마치 그냥 아빠가 이제 차 안에서 어렸을 때 듣던 노래를 이제 뭔가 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갓 20살이고 어떻게 보면 오늘 또 프로 데뷔전입니다.
아, 데뷔전인가요?
네.
굉장히 그냥 아예 생 루키네요.
그렇죠, 그렇죠. 뭔가 실력 있고 뭐 잘하려고 하기보다 화끈하고 재밌는 경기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저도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이게 오히려 잘하려고 하다 보면은 신인분들은 뭔가 실수가 나오고 자기 실력이 안 나오잖아요. 그냥 즐기고 나 오늘 여기서 죽겠다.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마인드로 경기를 좀 해주시면 예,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올라오자마자 또 이거 분위기가 또 화끈 달아오릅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장내 열기가 영상에 안 담기는 것 자체가 너무 아쉽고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오늘 신인이다 보니까 저희가 시스템 중에 이제 후원하는 게 있잖아요.
네.
자, 이에 맞서는
그렇죠.
그런 게 오히려 오늘 선수분들한테 되게 필요하겠네요.
레드 코너.
아, 당연하죠.
예, 오늘 같이.
이 선수분들이 운동하는데 정말 힘들거든요.
예. 그렇죠.
자기의 피와 땀과 뼈를 깎으면서 노력을 하는데
레드 코너 복서계의 초신성
네.
일까지 하면서 운동하기 너무 힘든데
아,
박수환.
이런 무대 하다가 좋은 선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우리 오인택 대표님이 의도하고 바랬던 게 바로 이런 신인분들, 고생했던 선수들에게 후원이 들어가는 거를 정말 바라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아무래도 자기가 연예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을 보면서 자기의 신인이었던 시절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무대를 만든 것 같고 또 많은 또 이렇게 김승진 군도 그렇고 여러 또
예. 맞습니다.
다 함께 박수환 선수에게
연예인분들이 와주시잖아요.
맞습니다.
박수와
그런 게 엄청 힘이 될 겁니다.
예.
함성을.
근데 저는 신인도 아닌데 왜 힘들죠? <laughs> 아, 뭐 그렇습니다.
이 바닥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 쉽지 않아요. 자, 박수환 선수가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박수환 선수는 2003년생 24살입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는 복싱 경기로.
아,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DOMVS 첫 번째 복싱 경기 마이너스 72kg 계약 체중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180cm, 체중 마이너스 72kg, 케이지 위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차세대 기대주 성시헌.
네, 성시헌 선수. 아, 많은 팬들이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성시헌 선수.
자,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168cm, 체중 마이너스 72kg, 프로복싱 데뷔전 KO 승리, 파이터 10003 우승, KO를 70% 복서계 초신성 박수환.
네, 박수환 선수.
네, 박수환 선수는 원래 복서입니다.
아, 복서요.
자, 본 경기는 3분 3라운드로 진행됩니다.
복서고, 네, 복싱에 또 경험이 많이 있는 선수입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신승렬 심판입니다.
아, 경력이 많군요.
성시헌 선수는 이제 아마추어 MMA 선수거든요. 어떻게 보면 복싱으로 붙게 됐는데 성시헌 선수가 이런 또 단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가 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두 분의 신장 차이가 또 나기 때문에 예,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성시헌 선수가 키가 한 10cm 이상은 더 큽니다.
그렇죠. 자신의 이제 리치를 살려서 얼마큼 효율적인 복싱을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또 아주 레이싱걸로 아주 유명한 또 천세라 씨가 오늘 또 레이싱걸로 활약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 제가 B급 청문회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도 출연을 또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레이싱걸에서도 거의 맏언니죠.
맞습니다. 거의 고인물이라고 할게요. <laughs> 레전드죠. 네.
아, 또 좀 비장한 각오로 시합을 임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루키답게 정말 재밌는 경기를 좀 화끈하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뭔가 이 점수를 가지려고 하는 시합보다는 뭔가 상대를 끝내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시합을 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경기를 펼치는 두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환호를 보내주세요.
아, 인파이터로 박수환 선수가 초반부터 몰기 시작합니다.
네, 시작부터 화끈합니다, 지금.
먼 거리에서 잽으로 성시헌 선수가 해보지만, 와, 라이트 크게!
아, 강력하게 들어갔어요.
하지만 정말 또 피해내는 성시헌입니다.
네.
아, 시작부터 선수들 힘이 넘칩니다. 왼손 훅.
어우, 복부를 강력하게.
아, 박수환 선수는 지금 끝내려고 달려듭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그냥 뭐 즐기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끝내버리겠다라는 펀치예요.
그렇죠, 그렇죠.
잘 피하고 다시
아, 머리를 많이 흔들어주면서 상대방 선수 계속 압박하고 있는 박수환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제 오늘 데뷔하는 선수를 약간 편파는 아니지만 뭔가 좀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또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먼 거리에서 잽을 살려보려고 하는데 박수환 선수가 머리를 크게 흔들어주면서 들어갑니다.
네네.
계속. 아, 바디에 이은 얼굴이었습니다.
지금 성시헌 선수도 계속해서 지금 좀 날려줘야 되는데요, 주먹을.
네. 아무래도 상대방이 깊게 가슴 쪽으로 붙기 때문에 쉽게 주먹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네.
성시헌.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박수환 선수.
아, 바디 크게 들어갔습니다. 왼손 바디.
지금 성시헌 선수, 지금 신발끈이 풀렸습니다, 지금.
머리를 크게 흔들면서 바디를 노립니다. 계속. 성시헌 선수의 스텝이 계속 멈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러면 지쳤다는 건가요, 조금?
아, 이제 이게 1라운드 때는 그래도 버틸 수가 있는데 2, 3라운드 때가 좀 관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렇군요.
아, 다시 왼손 훅.
성시헌 선수 뭔가 좀 긴 거리를 이용해서 리치를 이용해서 좀 뭔가, 네, 맞습니다.
그렇죠. 주먹이 많이 나가줘야 되는데 예, 주먹이 계속 지금 가드가 내려가 있는 상태거든요.
좀 아쉬워요. 네. 자, 오늘 루키기 때문에 정말 여기에 죽는다는 각오로 그냥 경기를 임해야 됩니다. 자, 라스트 10초. 자.
아, 크게 라이트를 쳐봤습니다. 하지만 잘 피해내는 박수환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박수환 선수가 1라운드를 보면 그래도 노련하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복싱 선수이기 때문에 또 아마 이렇게까지 인파이터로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조금은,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고 전략을 잘 갖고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노련하게 또 사이드 스텝으로 성시헌 선수가 또 잘 피해냈거든요.
네, 맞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성시헌 선수도 굉장히 노련하게 경기를 잘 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경기지 않습니까? 더 화끈하게.
그렇죠. 아무래도 양 선수가 인파이터와 아웃파이터의 싸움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경기가 루즈해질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 선수들이 싸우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2라운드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cond round. Second round.
지금 뭐 성시헌 선수 표정은 나는 괜찮다.
네, 그렇죠.
아직까진 난 좋다. 예.
이게 사실 약간 속된 말로 눈깔 돌아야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제정신이면 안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마 박수환 선수도 그런 마음가짐으로 시합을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이거 쉽지 않은 기회입니다. 이런 거 잡아야 됩니다.
아, 먼 거리에서 원투!
시민분들은.
하지만 피해내는 박수환입니다.
좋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또 이분들 또 열심히 싸우고 있고 이 선수들이 또 굉장히 열심히 이 시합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의 박수와 호응으로 또 도움을 좀 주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신 있게 가야죠. 네. 아, 맞습니다. 예. 잘 들어갔어요.
아, 또 이때 마침
네. 약간 후원이 약간 그 소리가 <laughs> 짜치네요. 감사합니다. 들어갔습니다.
크게 들어가는 박수환. 조금 더 압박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좋아요. 성시헌 선수가 그래도 크게 들어갔어요.
아, 다시 왼손 카운터. 아, 라이트 크게 들어 맞는 박수환.
들어갑니다.
먼 거리에서 라이트를 활용해봤던 박수환입니다.
그렇죠.
아, 다시 왼손.
리치가 긴데도 불구하고 이게 내밀지 못하네요. 자, 박수환 선수 여유가 느껴집니다. 그래도.
오히려 두 선수 다 가드를 내리고,
네. 지금 뭔가 계속해서 지금 좋아요. 아, 저는 더 재밌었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네. 지금 뭐 박수환 선수에게도 지금 후원금이 들어갔습니다.
아, 박수환 끝까지 들어가 봅니다.
그쵸, 몰아쳐야 됩니다.
하지만 클린치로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성시헌입니다.
아하. 자, 이제 점점 두 선수가 지쳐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전력으로 주먹을 뻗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1분, 2분에도 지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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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만약에 판정까지 가는 결과가 나오면 누구한테 더 불리한 건가요?
아무래도 뒤로 계속 백 스텝을 많이 밟았던 성시헌 선수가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불리할 수 있겠군요.
네.
야, 이거 진짜 그냥
그래서 이제 박수환 선수는 적극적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걸고 있기 때문에 좀 점수 면에서는 아무래도 좀 많은 이득을 볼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몰아쳐야 됩니다. 지금 그냥 저는 그냥 제정신 아닌 상태에서 그냥 빠바바바바 그냥 네, 계속 날려야 돼요.
네.
해야 됩니다. 그렇죠? 해야 돼요. 그렇죠.
아, 하지만 오른손으로 돌려줍니다. 박수환.
그렇죠.
하지만 웃어 보이고 있는 성시헌입니다.
같이 해야 됩니다. 좋아요.
아.
여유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렇게 싸울 때 보면 관중들이 완전 집중하고 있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조용합니다 지금. 네.
숨소리조차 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자기도 같이 이 싸움에 몰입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아, 2라운드 잘 싸웠습니다.
2라운드도 1라운드와 뭐 양상이 비슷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1라운드보다도 성시헌 선수가 간간히 또 하나씩 라이트를 꽂아주면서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성시헌 선수 우리 이제 저기 세컨 분들도 같이 해야 된다. 야, 나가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그렇죠.
저도 같은 마음이거든요. 근데 또 선수 입장에서 얼마나 그게 또 답답할까요?
그렇죠.
안 돼서.
아, 맞습니다.
예. 아, 네.
아, 오늘, 그리고 또 오늘 또 이 DOMVS 이 자리에 또
세컨 라운드.
네.
많은 연예인분들이 오시지 않습니까?
유명한 분들 너무 많아요.
아, 그렇죠.
예, 저 지금 여기서 번호 교환을 많이 했어요.
<laughs> 누군가요?
아, 아닙니다. 제가 또 그분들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여러분, 두 선수의 후회 없는 마지막 라운드를 위해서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보내주세요.
오히려 압박하는 성시헌. 오히려 성시헌이 넣다 뺐다를 겁니다. 압박하는 성시헌. 아, 하지만
아, 크게 들어갔어요.
들어가는 박수환.
아, 자, 성시헌 선수 적극적으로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어퍼컷을 노려봤지만 잽으로 응수했던 박수환입니다.
왜 웃은 거죠? 두 분 갑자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눈이 맞았나요? 왜 웃죠 갑자기 경기 중에?
그러니까 이런 어떻게 보면 이 경기장에 오시면 다른 경기장과 좀 다르게 바로바로 이런 숨소리와 이 선수들과의 교감이 가능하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다른 경기장보다 더 가까운 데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지금 숨소리 하나하나 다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선수들의 스텝, 이 숨소리 이런 게 다 느껴집니다.
다 보여요.
땀 하나까지 지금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금리빨이 몇 개인지도 보입니다 지금.
<laughs> 그렇죠.
네.
아, 위빙 크게 하면서 레프트 훅을 노려봤던 박수환입니다.
네. 자, 이게 판정까지 가면 재미가 없어요. 화끈해야 됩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은 두 선수의 정신력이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누가 더 한 발 더 뻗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늘 얘기하지만 정신력도 중요합니다. 근데 누가 더 미쳐야 되는지를 <laughs> 미쳐야 됩니다.
<laughs> 아, 미쳤습니다, 박수환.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제 말 듣고 미쳤어요.
아, 들어갔습니다. 오! 아, 양 크게 들어갔던 박수환.
봐봐요. 미치니까 되잖아요.
그렇죠. 아, 선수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는 김승진 씨입니다.
미치는 자를 못 이깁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크게!
오, 제 말을 듣고 미쳤어요. 그렇죠. 미쳐야 되거든요. 좋아요.
아, 머리를 크게 흔들면서 위빙!
스텝 좋아요. 좋습니다.
아, 뭐 타이슨을
좋아요. 아!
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는 게 바로 저런 거예요.
박수환. 아, 그렇죠. 아, 원투 들어갑니다.
그렇죠. 야, 세컨에서 되게 전문 용어가 안 나오고 존나 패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laughs> 아, 그렇죠.
아, 지금 박수환 선수 움직임이 너무 좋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좋아요.
잽, 잽, 라이트!
야, 이거는
들어가봐도 성시헌. 하지만 압박하는 바디.
아, 이거 박수환 선수 지금 미쳤습니다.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들어오라고 합니다, 박수환.
자, 성시헌 선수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아, 네, 얼굴을 대주고 no guard. 와, 네, 얼굴을 대주고 때려봐라, 두 대로 때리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박수환.
때려봐라 했는데 보통 안 맞아야 되는데 때려봐라 했는데 맞았어요.
네, 턱이 돌아갔습니다.
네. 좋습니다. 끝까지 파이팅.
아, 하지만 투지를 불태웁니다, 양 선수.
아, 좋습니다. 자.
아, 끝까지 열심히.
야.
과연 판정은 누구의 손을 들지.
네, 근데 성시헌 선수가 경기 끝나자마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과연 그게 어떤 의미인지, 예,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박수환 선수도 경기가 끝나고 나서 약간 웃음을 보였거든요.
맞습니다.
아,
이게 저희와 지금 선수들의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저희 멘트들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laughs> 다 들으시고 또 다 미치시고.
맞습니다. 네, 너무 좋은 저는 영향을 끼쳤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경기를 훌륭하게 마친 양 선수에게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첫 번째 경기를 이렇게 부담감이 있었을 텐데 잘 끝내준 양 선수에게 정말 존경을 보냅니다. 과연 판정은 누구의 손을 들 것인지.
네, 지금 판정 결과를.
사실 저는 KO를 원하는 게 뭐냐면 내가 KO를 시키면 심판들한테 이 승리의 손을 안 넘겨도 되거든요.
네.
하지만 이게 판정까지 가버리면 이 승리를 제가 자의적으로 쟁취한 게 아니잖아요. 심판들에게 맡긴 거잖아요.
또 그런 게 있네요.
자, 지금부터 DOMVS 003 첫 번째 복싱 마이너스 72kg 계약 체중 매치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선수는 KO로 끝낸다는 마음가짐으로 시합에 임해야 됩니다.
본 경기는 심판 판정승으로 레드코너의 박수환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네, 박수환 선수 승리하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박수환 선수에게 오인택 대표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아, 또 이곳 압구정 한복판에서 이런 격투 hot place를 만들어서 많은 선수들에게 또 귀감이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박수환 선수. 역시 미치는 사람을 못 이깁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연습을 해도 이 안에서 이 순간에 누가 미치느냐, 네, 그게 중요하죠.
네, 복서계 초신성 우리 박수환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첫 번째 경기라서 또 더 부담이 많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마우스피스 잠시만 빼주시고. 아, 빼기 어려워요? 네, 그러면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 첫 경기라서 부담이 좀 됐을 것 같은데 오늘 생각대로 좀 경기가 잘 풀린 것 같습니까?
KO를 원했는데 <laughs> 아쉽게도 못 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그래서 승리를 하게 되는데 너무 축하드리겠고요. 또 앞으로의 각오나 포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9월 달에 입대를 하는데요. 그 전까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아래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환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박.